누구나 사랑하는 양념갈비와 불고기 세트. 그런데 오늘 양과 가격이 대단합니다.
네.
무려 3팩씩 해서 저희가 총 6팩 드려요. 한 팩씩 굉장히 양이 두툼하거든요.
그렇죠.
6팩 드리고요. 그러니까 10.5파운드예요.
네.
이게 한 팩 굉장히 크잖아요.
네.
얘가 지금 양념갈비고요.
네.
얘가 지금 소불고기인데 이렇게 압축했기 때문에 압축했는데도 좀 커요, 사이즈가.
네. 그렇죠.
근데 이거 3팩씩 드리고 지금 양념갈비 또 3팩씩 드리고 총 6팩에 전체 양이 10.5파운드예요.
네.
근데 고기 등급이 그냥 등급이 아니라 Choice 등급.
와. 네.
진짜 부드러워요.
일단은 저희가 LA에서 또 재우지 않았겠습니까? 바로 어제 재운 듯한 그 맛! 굉장히 식당에서 먹는 맛, 고급진 맛, 요 맛을 지금 느껴보실 수 있는 양념갈비와 불고기 세트 드리는데요. 3팩, 3팩, 6팩 드리는 가격 보세요. 197불 3전 아니고요. 175불 99전에 무료 배송을 드리는데 얼마나 걸린다고요? One day.
One day, one day free shipping.